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 5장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두 부분으로 이어집니다. 나뉘어지는데요. 어제 속죄제에 대한 말씀이 계속해서 13절까지 이어지고요. 14절부터는 속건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제 4장을 묵상하면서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대상, 네 부류에 대해서 말씀을 들으셨을 겁니다. 첫째는 제사장의 죄, 둘째는 이스라엘 온 회중 공동체의 죄지요. 셋째는 족장, 지도자의 죄, 넷째 일반 백성의 죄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3절까지는 일반 백성이 죄를 지었을 때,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을 때는 속죄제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자, 먼저 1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아멘. 첫 번째는 누군가 하나님에 대해서, 타인에 대해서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 저주하는 행동을 보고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이 저주하는 그 사람 그 자체는 당연히 죄가 있겠죠. 근데 그것을 듣는 사람도 죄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막 얘기하고 누군가를 저주하고 정죄하는 그 소리를 듣게 되면 그 들은 그 사람은 그것을 알려야 된다라는 거죠. 이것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신고하십시오. 그것을 떠나서 그만큼 저주하는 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2절과 3절인데요. 2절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시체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부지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자, 정결하지 않은 짐승의 사체, 심지어 곤충이라 할지라도, 사람의 사체는 말할 것도 없고요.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그래요? 왜 이 규례를 주셨을까 생각해 보면, 그러면 동물의 사체나 곤충의 사체, 사람의 시신을 접촉했을 때 그 시신에 의해서 세균이라든지 안 좋은 것이 우리 몸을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영적인 것을 떠나서 육체적인 안 좋은 것이 우리에게 그 여러 가지 바이러스나 세균이 또한 우리에게 접촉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세 번째는 4절에 있습니다. 4절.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을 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입술로 선한 일이든 악한 일이든 함부로 맹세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에는 특별히 이렇게 맹세하고 내가 이거 꼭 약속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더 강력한 의미를 좀 부여했던 것 같아요. 우리도 그러지요. 뭐 이렇게 약속하고, 우리 참 쉽게 얘기하는 거 있는데 언제 한번 밥 먹읍시다. 이건 맹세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냥 우리는 예의상 하는 말이죠. 그런데 이제 밥 먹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그 말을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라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가 약속하는 거 있잖아요. 맹세하고 약속하는 거. 그것에 대해서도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함부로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세 가지가 우리의 몸과 마음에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 특별히 1절에서도 그러고 4절에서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언어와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주하는 것, 맹세하는 것, 그 모든 것. 왜냐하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하지 않은 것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야고보서 3장 6절의 말씀이 이러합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우리가 말하는 이 입술, 혀는 불의의 세계다. 그리고 우리 지체 중에서 작지만 온 몸을 더럽힌다라고 말씀하세요. 또한 야고보서 3장 8절에서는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말을 안 하고 살 수는 없는데 우리의 입을 열면 이것을 살리는 말, 좋은 말이 가득해야 되는데 죽이는 말이 가득하고 그 독이라고까지 말씀합니다. 게다가 길들일 수 없다, 쉽지 않다, 사람이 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몸과 마음, 언어 속에 하나님의 정결함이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몸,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입술, 우리의 생각, 이 모든 것이 죄로 인해서 물들지 않고 사단의 도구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의 자리에 가지 않고 선한 생각으로 채우고 우리의 입술에 격려하는 말, 칭찬하는 말, 살리는 말만 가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속죄제를 드릴 때 제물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하세요. 자, 6절 봅니다. 6절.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자, 속죄 제물은 암컷으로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조금 특별한 것이 있어요. 자, 7절 가보겠습니다. 7절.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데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 가져다가 하나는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양을 바칠 수 없는 사람, 염소를 바칠 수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삶이 어렵고 곤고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바쳐도 된다라는 겁니다. 웬 비둘기를 아니 닭을 바쳐라 그러면 좀 이해가 가시겠죠. 닭은 도망가지 않고 집에서 많이 키우니까. 그런데 중동 제가 이렇게 여행하는 프로그램을 많이 보니까 닭처럼 그렇게 키운대요. 이 지붕 위에 비둘기 집을 지어놓고 거기에 자기 비둘기들을 키우면 얘네들이 날아가서 밥을 먹고 저녁에 되돌아온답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또 다음 날도 그러고 다음 날도 그리고 고기가 먹어야겠다 <laughs> 싶으면 올라가서 비둘기 잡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동 지역에는 비둘기 구이를 팝니다.
비둘기, 진짜 닭처럼 생긴 그 비둘기 구이, 머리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 유일한 식량 고기, 단백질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비둘기였던 거죠. 편하죠. 얘네가 알아서 뭐 굳이 먹이를 안 줘도 알아서 돌다가 와서 먹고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니까 키우기가 참 쉬웠겠죠. 그런 또 문제가 있어요. 이것조차도 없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11절 보시면 11절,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한 움큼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속죄제라. 자, 정말 가난한 경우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1에바는 22리터입니다. 22리터. 자, 22리터에 2분의 10분의 1이니까 2.2리터겠죠. 2.2리터. 그러면은 우유팩 2개 정도, 큰 우유팩 2개 정도를 하나님께 드리라. 그러면은 거기서 제사장은 한 움큼만 하나님께 제물로 태워서 화제물로 드리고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 속죄제를 바치는 것으로 하겠다. 특별히 기름과 유향을 소제를 드릴 때 넣었는데 속죄제 때는 아예 이 기름과 유향까지도 뺍니다. 왜냐하면 유향과 기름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데 이 속죄제는 하나님을 단순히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죄를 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기쁨으로 받지는 않으시겠다. 하나님의 화목제를 위해서 받으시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속죄제를 드리는 일에 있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제물로 드리게 하시는 것은 누구든지 다 속죄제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나는 양이 없어서 속죄제를 드리지 못해. 나는 가난해서 속죄제를 드리지 못해가 아니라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대로, 넉넉한 사람은 넉넉한 대로 누구든지 나와서 제물을 드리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라라는 거지요. 그것이 바른 예배자의 모습임을 말씀합니다. 죄를 부끄러워하는 것은 좋은 겁니다. 죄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게 문제죠. 죄를 부끄러워하지 않을수록 완전히 사단에 사로잡힌 사람이지요. 푸틴이 전쟁을 일으키고 부끄러워할까요? 부끄러워하지 않죠. 2천만 원짜리 패딩 입고 나와서 사람들 앞에서 막 당연하듯이 연설했다고 해서 이슈가 되었지요.
여러분, 죄를 짓고 나서 부끄러워한다라는 것은 좋은 거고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완전하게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께 누구든지 나아가서 죄를 고백하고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14절부터는 속건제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속건제의 두 가지 경우를 말씀하시는데, 자, 15절입니다. 15절 우리 같이 볼게요. 시작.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요, 부지 중에라는 거예요. 부지 중에. 실수로 실수할 수 있죠. 제사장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물을 잘못 만졌을 수도 있고, 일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거룩하다는 것에 대해서 실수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용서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경우도 있어요. 17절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자, 부지 중에 하나님의 계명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 계명을 실수로 범할 수도 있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용서해 주시겠다. 누구든지예요. 예외 없습니다. 누구든지 실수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말씀을 잘 몰라서, 교회의 의미를 잘 몰라서 교회 안에서도 또 실수하는 분들도 계시고, 신천지인 줄 몰랐어요. 성경 공부하고 싶었는데 가봤더니 신천지야. 실수할 수 있는 거죠. 사기꾼의 의해서 속아서 보이스피싱을 당하기도 하고 실수를 하기도 하지요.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정죄하지 않으시겠다. 하지만 속건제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실수이지만 이를 겸손하게 잘못을 인정하라 라는 거죠. 나 실수했는데 모르고 한 건데 막 당당해 하지는 말고, 실수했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속건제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래서 19절 말씀이 이래요. 19절입니다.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실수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면 언제든지 용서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을 경험하고 언제든 하나님께 나아가 죄를 고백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속죄제와 속건제, 마음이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속죄제와 속건제를 주시는 것은 우리가 죄를 짓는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짓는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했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고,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셔야만 했기에 우리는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것에 대해 조금도 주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겸손한 사람이 죄 용서를 구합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당당하죠. 부끄러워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그래. 내가 얼마나 착한데. 나보다 더 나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결코 겸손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이 어떠하든지 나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겸손하게 나아가고요. 그것을 기뻐하시고요. 하나님의 용서하심 안에서 참 자유와 참 기쁨을 누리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며 우리의 마음, 우리의 입술, 우리의 행동으로 지은 죄를 용서함 받는 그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같이 기도하고요. 우크라이나 땅에 속히 전쟁이 그치고 하나님의 은혜로 평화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어서 우리나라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있고 온 세계에 평화가 있도록 모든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경제적으로 고통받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 중에 있는 인류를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기를 같이 기도하고요. 사순절 기간에 진행되는 필사와 또한 전교인 기도회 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안에 나아갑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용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용서하심을 따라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용서함 받은 자로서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회개와 용서함의 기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입술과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흠없는 자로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땅에 평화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속히 전쟁이 그치고 하나님 주신 소중한 생명을 지켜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일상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확진되어서 어려움에 있습니다. 아버지여, 코로나를 이제 종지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없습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이 땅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필사를 합니다. 말씀을 써내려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안에서 주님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며 전교인 기도에 은혜 주셔서 함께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때로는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않은 말을 하고 생각을 할 때마다 겸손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용서함의 기쁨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땅에 속히 전쟁이 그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폐허가 된 저 백성들의 삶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셔서 모든 일상이 회복되고 참 평화가 온 땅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을 맞이하여 저희가 필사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자 한자 써내려갈 때마다 크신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또한 전교인 기도회를 준비하는 중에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쁨이 가득하고 어떠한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우리 모든 제1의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